아유, 맛있다. 음.
근데 너무 질기지 않아? 좀
족발 지릿지릿한 맛이 있네.
이가 건강해서.
음, 지긋다. 음, 이빨 깎았다. 아이고, 그 옛날에 해창이 엄마 일발수지 마누라 걸음을 점점 못 거네.
만났다?
응. 걸음을 너무 못 걸어. 아이고, 아구 참에. 아, 못 먹겠네.
음, 그만 먹어. 뜨거울 때 한 그릇 먹으러 가지.
응?
넣고.
못한 거?
뜨거울 때 한 그릇 먹으러 가지.
음.
잘 미역국 한 갖다 놨어.
다 먹으면 됐어.
왜, 왜 노인네가 밥을 그렇게 먹으려고 그래?
내가 먹으면 돼. 노인네가 아까 다 하나 먹자. 자기가 다 줬잖아. 두 마리는 두 개 먹으면 두 쪽을 먹고.
응, 먹어봐.
지니까 안 먹어.
아, 아까 전에 할머니한테 전화할 걸.
왜?
아니야, 거기 그 줄 서고 있었을 때.
응?
줄 서고 있었을 때 전화할 걸.
뭐라고?
줄 좀 와보라고.
간두시오. 나 찾아가도 못와요.
혼자만 받기가 참 아까워서.
응?
아까운데 할 수 없지 뭐.
진짜 할아버지 모시러 가지 그랬냐? 나는 못 가지만 할아버지 가시지.
그럼 두 개 타나?
그런 것 같더라.
두 개 타죠. 두 개 타고 한 사람당 하나여가지고. 아, 그냥 뻥 좀 칠 걸 거기다가 그냥. 사실 두 명이 왔는데 한 사람은 화장실 갔다고 뻥 칠 걸.
그 사람도 그 인정하고 아이고.
아니, 이미 천 명은 넘어서 넘었기 때문에 그렇게 막.
난 필요 없어. 비행기 안 탈 거니까.
할아버지 필요 없다고 해도 뭐, 뭐 아, 필요 없으면 그냥 팔아도 되니까. 근데 그게 기간이 칠월 달까지여가지고 나도 못 가면 팔아야지.
얼마 받고 팔아?
몰라, 모르겠네. 다른 사람들이 올린 거 보면서 시세 보면서 팔아야지.
음.
동원, 준석이 참에 반 깎아줬는데 안 먹었어? <coughs> 되게 단데.
음.
빵이 커서 그러면 나 먹었더니 배부르. 누가 한번 떼어 먹었대, 떼어 먹었대.
내가 맛보라 그래서 동호가.
팥빵, 팥빵에다가.
음, 못 먹겠다. 그러니까.
그거 그거 말고 좀 더 부드러운 빵 있는데 그건 조금 딱딱한데.
음, 좀 가기, 좀 빵 하나 먹었대. 할머니 밥, 할머니 일 더 해주려고. 밥 안 차리게 하려고.
그렇게 해서 한 끼, 한 끼 때우는 거죠 뭐.
꼭 밥만 먹어야 된다. 갖다 버려. <coughs> 여기다 안 놔.
여기 있어.
이거 식어도 그래. 따뜻할 때는 안, 이렇게 안 질겼을 거야.
아, 저쪽에 저 김치 냉장고에 떡도 있는데.
그거?
어.
영양가는 팥보다 더 익었어. 팥, 팥 들고 그래가지고. 오늘 많이 먹어, 참.
그건 몰라.
얘가 다니까 얘부터 먹고 얘를 먹어. 얘 먹고 얘 뭐 한다니까. 내가 애 시키다 이렇게 자기 다 시키.
아 맞다. 할머니 핸드폰으로도 청와대 신청해야 되는데. 그게 선착순이 아니라서 추첨을 하는 거여서.
돈 내고 가잖아.
예?
돈 안 내고 가?
돈을 왜 내? 돈 안 내고 갈걸?
할머니 할아버지 다 해봐 그럼.
나가.
같이 가야지.
왜 안 가요? 같이 가야죠.
나 원래 어디 안 간 사람이야.
아유, 그래도
같이 가야지. 나 할아버지 안 가면 안 가.
할아버지는 군자기밖에 몰라.
그러니까 모르니까 좀 같이 손자랑 다니자고요.
나도 돈
군자기하고 할아버지 일한 데하고.
평생 다니냐?
응?
평생 다니나?
이제 그러다 죽겠지. 이제 안 다니.
그러면 너무 아까운 거 아니에요? 다른 데 못 돌아다니고.
어. 그래서 죽는 거지.
신청해 할아버지 거랑 같이 가게. 될 수 있으면 화목으로 해.
화목은 화목이지. 나도 그건 생각하고 있었어. 나 화목밖에 신청 안 했거든.
음,
그 화목으로 계속 이렇게 이번 주 다음 주 이렇게 신청했어.
음,
이 나가, 나 손 씻어. 더 먹었어?
응?
덜 먹었냐고.
다 먹었어. 아, 다 먹어. 음.
이런 찌개 같은 게 있으면 너무 연한데, 없으니까.